안녕하십니까. 사경만발 내부총질입니다. 신천지 사태 이후 새로운 집단 감염 위험 지역으로 급부상하는 장소가 있습니다. 바로 교회입니다. 몇 달 전에는 성남 은행동 은혜의 교회에서 집단 감염 사태가 발생했고, 또 얼마 전에는 인천, 서울, 수원 등지의 여러 교회에서 코로나 감염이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사태 초기 종교 모임을 중지했던 카톨릭과 불교와는 달리 개신교는 예배를 강행했고, 지금도 온라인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다수의 작은 교회들은 감염의 위험에 무릅쓰고 매주 일요일마다 모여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대체 왜 이 시국에도 교회에서는 예배를 강행하는지 그 이유를 여러분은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전 교회에서 이 난리에도 예배를 강행하는 이유로 크게 교리적 이유와 현실적 이유를 꼽습니다. 먼저 교리적 이유는 유대교의 성스러운 날, 성스러운 장소라는 개념과 깊은 연관이 있어요. 성스러운 날, 이건 주일성수라는 말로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주일성수란 말 그대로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말입니다. 교회를 안 다니시는 분들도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일요일마다 교회 가서 예배 드린다는 것 정도는 잘 아실 거예요. 사실 예전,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시기 전까지는 토요일에 예배를 드렸어요. 그걸 안식일이라고 합니다. 그때는 유대교였거든요. 지금도 그렇지만 당시에도 유대교는 거룩한 걸 되게 좋아합니다. 성스러운 날, 성스러운 곳을 되게 좋아해서 성스러운 장소에서 성스러운 날에 예배를 드려야 한다고 생각했죠. 그 성스러운 장소가 바로 성전이고 성스러운 날이 바로 안식일입니다. 성스러운 날이니까 일도 하면 안 되고 불도 피워서도 안 되고 요리를 해서도 안 돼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왔다가 가신 다음 초대교회 때부터는 안식일 다음 날, 그러니까 지금의 일요일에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일요일을 막 안식일처럼 성스러운 날로 강조하지는 않았어요. 주일은 안식일이 아니라 예배하는 날이었거든요. 유대인이 아닌 기독교인은 그 당시에도 일요일에 일을 했습니다. 일요일에 일하지 말라고 한 건 그로부터 1000년 후 카톨릭 신학의 기둥인 토마스 아퀴나스가 주일을 안식일처럼 지키라고 가르친 때부터입니다. 그런데 지금 장로교의 토대가 된 종교개혁자 존 칼빈은 안식일이 그리스도 안에서 분명히 폐지되었다고 강조합니다. 칼빈은 예배가 꼭 일요일이어야 할 필요는 없으며 주일에 예배를 드리는 이유는 일요일이 쉬는 날이고 그날 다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릴 수 있기 때문이라고 말을 했죠. 한번 보실까요? 또 바울 선생님도 이렇게 말합니다.
요약하자면 모든 날이 다 거룩하니까 굳이 일요일에 집착하지 말라는 거예요. 물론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에서처럼 해석에 따라 주일을 안식일처럼 거룩하게 지켜야 한다는 주장도 있지만, 여기서도 주일을 안식일만큼 잘 지켜야 된다는 의미이지 주일이 안식일이랑 완전히 동일하다고 하는 건 아니에요. 진짜 안식일처럼 지키려면 유대인들처럼 가스불도 켜지 말고 집에서 라면도 끓여 먹으면 안 되죠. 그런데 한국교회는 유난히 주일을 안식일처럼 지켜야 한다는 개념이 자리 잡혀 있습니다. 그게 주일성수라는 말에 담긴 의미예요. 그러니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코로나가 오나 좀비 아포칼립스가 와도 일요일에는 무조건 교회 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성스러운 날이니까. 또 하나의 개념은 바로 성소라는 개념입니다. 아까 유대교는 성스러운 걸 무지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유대교의 성스러운 곳, 그러니까 성소는 바로 성전입니다. 솔로몬 왕이 이스라엘 왕국 전성기 때 세운 성전을 성스러운 곳이라고 정하고 여기서 제사를 드렸어요. 얼마나 성스러웠는지 심지어 외국인은 그 안까지 들어가지도 못했어요. 그런데 로마 제국이 이 성전을 파괴하고 나자 유대인들은 깨닫기 시작합니다. 아, 굳이 성전이 아니더라도 공부를 통해 예배를 드릴 수 있구나. 그래서 얘네들은 무진장 공부를 해요. 그게 그 유명한 탈무드입니다. 그런데 성전이 파괴되기 전부터 예수님께서는 이 성소의 개념을 초월하셨어요. 그 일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는 당시에 차별받는 민족인 사마리아인이 있었어요. 그 사마리아 여자가 어느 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근데 이 여자가, 아, 예수님, 저도 저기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고 싶은데 저는 더럽다고 못 들어가게 합니다. 그래서 저기 그리심산이라는 곳에다가 성전을 세웠는데 거기서 예배 드리는 건 또 가짜래요. 라면서 호소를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을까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그 성소라는 개념에서 벗어나라는 거예요. 예배가 꼭 성스러운 곳에서 격식을 차리고 드리라는 게 아니라는 거죠. 또 이런 말씀도 하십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로 올라가신 후에는 교회는 이 성소 개념에서 벗어났습니다. 예배는 가정집에서 지하 무덤 카타콤에서 드려졌어요. 교회는 성스러운 건물이 아니라 바로 함께 모인 사람들이었으니까. 그런데 이 성소라는 개념이 한국에서 다시 부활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정작 성소 개념에서 벗어나라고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교회 건물을 거룩한 곳이라고 생각해요. 거룩한 곳인 교회에서 예배드리지 않으면 진짜 예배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꼭 사마리아 여인에게 네 그리심산에서 예배드리니까 그거 가짜야 라고 말하던 사람들이 생각나지 않으십니까? 둘째, 현실적인 이유입니다. 작은 교회가 너무 많아요. 2017년 기준 대한민국 교회 수는 총 55,767개입니다. 편의점이나 분식집보다 더 많아요.
그런데 대형교회의 비율은 1.7%에 불과하고 98.3%는 중소규모 교회입니다. 여기에 2018년 기준으로 연간 예산, 그러니까 월 말고 연간 예산이 3,500만 원 이하인 교회가 대략 40% 정도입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말하면 작은 교회가 더럽게 많다는 거예요. 우리 동네 올라오는 데만 해도 작은 교회만 6개가. 이렇게 교회가 많아진 이유는 교단 싸움 때문이에요. 정치적인 이유로 우리나라에 머시기 머시기 교단들이 엄청 많이 갈라졌는데 그 교단들이 서로 세력을 불려야 되니까, 그러니까 목사님을 양산하기 시작합니다. 어디 모시기 교단에서는 6개월인가 1년만 토요일마다 수업 들으면 목사님을 될 수 있게 해줘요. 진짜예요. 그러니까 목사님은 많아지는데 그 목사님들이 들어갈 교회가 없는 거예요. 선택지는 자기가 교회를 직접 개척하는 것밖에 안 남죠. 그런 분들은 모두들 나도 조용기 목사님처럼 큰 교회 목사님이 되어야지, 큰 교회를 개척해야지, 이런 풍운의 꿈을 안고 새로운 교회를 세웁니다. 그런데 그 골목에는 작은 교회들이 서너 개가 더 있어요. 그럼 자기네들끼리 막 싸우는 거야. 아무튼 이런 작은 교회들은 매주 예배를 드리지 않으면 살아남지 못합니다. 큰 교회는 뭐 예배 안 드려도 어느 정도는 버틸 수 있고, 하다못해 계좌번호 띄워놓고 온라인 예배라도 드릴 수 있죠. 작은 교회는 근데 그게 안 돼요. 어르신들도 많고 그럴 인프라나 여건이 갖춰져 있지 않은 경우가 대다수예요. 거기다가 진짜 쥐꼬리만한 헌금이라도 매주 들어와야 살아남는데 그 쥐꼬리만한 헌금도 코로나 때문에 예배 못 드리면 받지를 못해요. 그 헌금이 없으면 당장 교회 문 닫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작은 교회들은 기를 쓰고 예배를 드리려고 하죠. 코로나고 뭐고 일단 예배를 드려야 자기들이 사니까. 오늘의 내용이 너무 많죠? 그래서 정리하겠습니다. 교회가 예배를 강행하는 이유는 첫째, 교회 건물과 일요일을 성스러운 장소, 성스러운 시간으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둘째, 작은 교회들이 너무 많은데 이 교회들은 온라인 예배를 드릴 여력도 없고 매주 헌금이 들어오지 않으면 버틸 수가 없습니다. 이 두 가지 이유예요. 존 칼빈은 예배의 핵심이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주일날 예배 드리는 것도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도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물론 예배 모이는 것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모여서 예배 드리라고 하셨으니까요. 하지만 그런 예수님께서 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웃을 사랑한다면 무조건 예배를 강행하기보다는 유대교의 성소와 성일 개념에서 벗어나서 잠시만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거나 뭔가 대책을 찾는 게 좋지 않을까요? 이런 위기 상황에서 잠시만 집에서 가정예배를 드리거나 온라인으로 혼자 예배를 드린다고 하나님께서 번개를 머리에 내리꽂으신다거나 지옥으로 보내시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 기독교인은 하늘나라의 시민이면서 동시에 대한민국의 국민입니다. 같은 기독교인 여러분들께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지금도 코로나 사태를 극복하기 위해 불철주야 고생하시는 의료진분들과 질병관리본부의 공무원분들을 위해, 우리 소중한 이웃들을 위해 이 문제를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기를 진심으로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